안녕하세요. 위미바이크 김희동 팀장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자전거를 판매를 잘하고 있죠. 저희 네이버 검색하시면 네이버 상단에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는데 자전거 타셔서 만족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전거는 약간 유지보수가 필요한 그런 스포츠 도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계속 꾸준히 탈 수는 없어요. 그래서 바람이 빠지면 바람도 좀 넣어야 되고 세팅 같은 거 스스로 좀 유지보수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오래오래 자전거 타시려고 그러면은 펌프나 드라이버나 렌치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자전거 처음에 사시는 분들은 자전거만 이제 가격에 포함을 하죠. 저도 그랬는 것 같아요. 오래오래 타려니까는 안전이 걱정돼서 헬멧도 사고, 그 다음에 바람에 빠지니까 펌프도 사고, 그 다음에 뭐 유지보수 세팅이 필요하니까는 뭐 드라이버 렌치도 사고, 뭐 이렇게 단계별로 갔던 것 같습니다. 이제 자전거를 구매하시면 자전거 박스 안에 공구와 펌프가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네, 축하할 일입니다. 네. 그래서 자전거 그 펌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원래는 이런 타입을 조금 생각을 했었어요. 요 펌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이 작동하는 이 공기 주입 실린더라 그럴까요? 이 부분이 되게 짧아 가지고 실질적으로 공기가 들어가는 게 되게 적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펌프는 이따시만한 펌프에다가 막 이렇게 손으로 크게 넣잖아요. 그럼 바람이 팍팍 들어가는데, 그래서 요거는 좀 안 되겠다 라고 해서 이거는 캔슬. 그래가지고 저희가 현재 판매하고 있었던 펌프는 이거 락브로스에서 만든 펌프인데, 아까 보여줬던 펌프보다는 여기 작업 이 실린더 길이가 훨씬 커서 바람이 제대로 나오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호스가 달려 있어서 작업 공간이 훨씬 사용하기 유용합니다. 그래서 요거 판매하고 있었는데 요거하고 거의 비슷한 거를 컨택을 했어요. 컨택을 해서 제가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아까 전에 보셨던 락브로스 펌프보다 발 밟는 부분이 훨씬 크고요. 그 다음에 몸체 전체가 금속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고장날 일 없이 평생 쓰실 수 있습니다. 예, 오래오래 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호스도 조금 더 길어 가지고 작업 공간 활용하기도 좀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기 쉽게 넣으실 수가 있고, 사실은 자전거 펌프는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일반적으로 아까 전에 이렇게 크게 할 수 있는 그런 대형 펌프에다가 게이지 달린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자전거 타시다가 그런 게이지 달린 큰 펌프는 꼭 구비를 하셔가지고 가정에 두시고, 이런 펌프는 저희 자전거는 미니벨로잖아요. 그러니까는 차 안에 두시고 가끔씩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아요. 저도 차 안에 펌프가 하나 있거든요. 그러면 자전거 타고 나갔는데 공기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 이런 거 가지고 공기 보충하고, 그 다음에 뭐 집에서 자전거 탈 때는 큰 게이지 있는 펌프를 가지고 정교하게 공기압을 넣어 가지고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자전거 운행 질감이라는 거는 거의 뭐 타이어에서 나온, 타이어와 공기압에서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적절한 공기압을 채워주셔야지 자전거가 쌩쌩 달린다고 보시면 돼요.
자전거 유지보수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뭐 자전거 안에는 볼트, 뭐 나사 이런 게 많잖아요. 그게 손으로 조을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대부분은 공구를 이용해서 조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구가 필요한데, 여러분이 자전거를 처음에 사시면서 공구까지는 염두를 잘 안 하시기 때문에 그냥 자전거 타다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뭐든지 왠지 다 있는 마트에 가면은 그런 자전거 코너가 있거든요. 거기 가면은 막 12가지 기능 뭐 이런 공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사실 기능은 좋기는 한데 강성으로 보자 그러면은 자전거를 장기적으로 유지보수하는 데는 좀 유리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강성이 떨어진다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아마 경험 있으실 거예요. 좀 싼 공구들 사가지고 자전거에 육각렌치 같은 거 물려서 돌리면은 육각이 원형이 됩니다. 이게 다 닳아 없어져요. 그 경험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저도 있어요, 그런 경험이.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강성을 지닌 공구를 구입을 하시는 게 좋은데, 공구도 메이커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전거는. 그래서 근데 그런 거 일일이 다 구매하시면서 가면은 또 지갑이 살살 녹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적당한 강성의 좋은 물건을 찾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베이스를 삼았는 거는 요겁니다. 요거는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공구예요. 토픽사라는 데서 나오는 미니나인이라고 명기 중에 명기입니다. 정말 이 공구 정말 좋은 공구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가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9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고, 요것만 있으면 자전거 진짜 다 유지보수할 수 있는데 충분하다고 얘기를 많이들 드려요. 그래서 요 공구와 비슷하게 저희가 선택한 공구는 요 공구입니다. 예, 몸체 전체가 금속으로 만들어져 있고, 그 다음에 요 공구보다는 조금 길기 때문에 힘점이 더 유리하고, 그 다음 마찬가지로 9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있으면은 어지간한 자전거는 다 유지보수가 가능합니다. 저희가 마지막까지 공구에 대해서 좀 고민하던 게 요 공구였어요. 요 공구였는데 좀 더 길어 가지고 사용하기는 편리할 것 같았는데, 몸체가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있고 중간에 힘 받는 점이 딱 한 개 있어 가지고, 자전거 공구들은 나사 볼트는 안전을 위해서 뭐 꽉 잠겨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 이런 플라스틱 body가 된 공구로 돌리면은 이 몸체 전체가 뒤틀려 가지고 힘을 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금속으로 만들어진 좋은 공구를 이제부터 자전거 사시면은 같이 넣어 드리도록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위미바이크를 사시면은 이렇게 좋은 금속으로 만들어진 공구와 이렇게 사용하기 편리한 펌프를 같이 넣어 드립니다. 네. 오늘 준비된 분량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